이번 사연은 자기 혼사길 막지 말라며 더 참고 살라는 딸을 보며 안 참고 살겠다는 다짐을 행동으로 보여줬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30년 된 50대 중반 여자입니다. 자식 키워봤자 다 소용없다는 말이 남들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제 이야기가 될 줄은 몰랐네요. 서운한 마음 풀 곳도 없고 여기에라도 글을 적습니다. 들어보시고 조언해 주실 것 있으면 말해주셨으면 해요. 저는 결혼을 꽤 빨리 한 편이에요. 24살에 지금 남편하고 만나서 원하지도 않던 결혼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어릴 적부터 무책임하고 과격한 아버지 밑에서 살다 보니 결혼에 별로 환상이 없었습니다. 맨날 술만 먹으면 손부터 올라가던 아버지, 그걸 방관하며 미안하다고만 하던 어머니를 보면서 부부라는 게 이런 거라면 굳이 괴롭게 평생을 같이 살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죠. 사춘기가 지나면서 또래들은 남자친구도 사귀고 다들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지도 않았어요. 그냥 내가 믿어야 할 사람은 세상에 나 하나뿐이라는 생각으로 조용히 제 이득이 될 만한 것들을 챙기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나름 좋은 직장도 다니고 20살 이후부터는 지옥 같던 아버지 밑에서 벗어나 혼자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즈음 아버지가 간이 많이 안 좋아져서 일찍 돌아가시기도 했고요. 한편으로는 아쉬웠지만 후련하기도 하고 이제 내 인생은 꽃 같은 날들만 가득하겠구나 생각하며 엄마한테 효도하면서 잘 살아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남편이 제 인생에 등장을 했죠. 같은 직장 동료였던 남편은 조용히 자기 할 일을 잘하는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쫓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은행에 다녔다 보니 맨날 제 책상 근처로 와서 말을 걸고 꽃을 주곤 했어요. 나는 조강지처 같은 스타일을 좋아한다. 결혼할 거면 진짜 빨리 해서 책임지려 한다는 말을 은근슬쩍 날리고 매일 퇴근할 때마다 저를 차로 데려다 주겠다고 했었습니다. 싫다고 해도 억지로 끌고 가서 집까지 데려다 주면서 결혼을 하면 정말 자상한 남편이 될 거라고 묻지도 않은 말을 했죠. 하지만 남편이 아무리 대놓고 추파를 던지고 몇 번의 고백을 해도 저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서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화가 났는지 제 주변 동료들에게 저에 대한 소문을 내더라고요. 자기랑 사귀는데 부끄러우니까 앞에서는 저러고 뒤에서는 얼마나 여우인지 아느냐. 일주일에 며칠씩 자기네 집에서 지내기도 한다. 같은 더럽고 얼토당토않은 소문들이었습니다. 동료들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다가 남편이 점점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지어내기 시작하니 진짜라고 믿는 분위기였고 오히려 저에게 왜 숨기냐는 식으로 툭툭 말을 던졌습니다. 제가 만약 성격이 당차고 할 말 다하는 스타일이었다면 이때 엎어버렸을 거예요. 하지만 워낙 소심한 성격 탓에 남편에게 가서 그만해달라고 정중하게 말하는 것밖에 못했습니다. 남편은 제 말을 듣더니 콧방귀를 끼면서 저에게 이 정도로 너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으냐며 웬만하면 잘 만나보자고 하더라고요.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버렸고 혼자 고민하느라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직장 내에서 그대로 결혼할 사람이라고 기정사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람이 너무 싫은 사실도 계속 듣고 보다 보면 자기의 일인 양 받아들이고 믿게 되는 거 아시나요? 그때 제가 딱 그랬던 것 같습니다. 워낙 주변에서 말도 많이 하고 분위기가 그렇게 형성이 되니까 등 떠밀리듯 남편과 사귀고 있었고 만난 지 6개월도 안 되어서 결혼을 했어요. 지금 과거로 다시 돌아간다면 제 머리채라도 잡고 결혼을 뜯어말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바보같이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고 자상하게 결혼 생활을 잘하고 싶다던 남편은 태세가 금방 돌변하더라고요. 남편은 평소에도 불성실하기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회사 내에서도 몇 번 근태 때문에 경고를 받았던 입장이었는데 저랑 결혼 후에 얼마 되지도 않아 도박을 하다가 큰 빚을 졌고 신용이 떨어지면서 오래 근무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한마디로 정리가 된 셈이죠. 저도 아이를 낳느라고 직장을 다니지 못하게 되었는데 남편은 할 일도 없이 집에서 뒹굴거리고나 있고 생활비는 생활비대로 떨어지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남편에게 가족을 책임지기로 했으면 나가서 노가다를 해서라도 벌어먹여 살려야 하는 거 아니냐며 울고불고 따지기도 했지만 속이의 경일기, 자기는 그런 힘든 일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다른 걸 생각해보겠다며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 뒤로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식당 일도 하고 가정부 일도 하면서 아이를 키웠습니다. 저희 딸은 또 얼마나 까탈스러운지 하루 종일 일하고 들어오면 엄마만 찾고 있고 남편은 집에서 애를 본 자기가 더 고생한 거 아니냐면서 술상이나 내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무능한 남편과 불쌍한 딸 때문에 제 결혼 생활 30년을 날렸습니다. 저는 봄에 꽃구경 한번 제대로 본 적 없고 바람 쐬러 가족끼리 어딜 가본 적도 없어요. 그냥 딸 하나 잘 키우기 위해서 그냥 일만 했습니다. 원수 같은 남편은 밤이고 낮이고 술이나 퍼마시면서 몸이 다 망가졌고 제가 안 보는 틈을 타서 또 그 손버릇을 못 고치고 도박을 하다가 다 떼이고 왔어요. 그런 날마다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30년 저는 딸이 결혼만 하면 바로 이혼할 생각을 가슴에 품고 살아왔습니다. 중간중간 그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도 애비 없는 자식 만들고 싶지 않아서 꾹 참고 살아왔어요. 딸이 이런 마음을 몰라준다 하더라도 저는 딸 인생에 상처를 만들어주고 싶지 않아서 더 노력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고 해도 집안에 아빠가 없으면 우리 딸이 어떻게 보일지 뻔히 그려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딸 결혼만 시키면 그때서야 뭔가 결정을 내려도 내려야겠다 생각을 했죠. 딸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엄마 인생을 찾아서 갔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애지중지 키워온 딸도 제 편이 아니더군요. 저희 딸은 저 닮아서 머리가 비상한지 욕심도 있고 자기 할 일도 잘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학도 차석 졸업을 한 뒤 국내 큰 은행에 취업을 해서 자리를 빨리 잡았죠. 저에게 항상 자기가 결혼하면 엄마한테 효도하며 살 거라고 걱정하지 말고 자기만 믿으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자기는 무조건 좋은 집안, 화목한 집안으로 가서 팔자를 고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딸이 만나는 남자가 있다면서 소개를 해줬습니다. 키도 훤칠하고 직업도 세무사라 안정적일 것 같더라고요. 부모님 둘 다 교수에다가 집안이 운영하는 회사가 있어서 아들이 그곳을 물려받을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저랑은 사뭇 다른 결혼 조건이었기 때문에 저희 딸은 그래도 좋은 사람 만나서 가는구나 싶어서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죠. 근데 무식한 남편은 처음 보는 사윗감에게 한 달에 얼마 버냐, 자기가 딸을 얼마나 애써서 키운 줄 아냐면서 무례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순간 딸 얼굴이 굳더니 아빠 팔을 탁 치면서 뭘 그런 걸 물어보냐며 핀잔을 줬고, 남편은 그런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이 정도 질문이 뭐 어때서 그러냐며 계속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딸은 어쩔 줄 몰라 하고 있고 남편은 돈에 대한 질문만 계속해서 제가 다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중간에서 말렸습니다. 하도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부담스럽게 왜 그런 질문을 하느냐고 타박하듯 말을 했는데 사윗감이 오히려 당연히 결혼하는 사이니까 궁금하실 수도 있다면서 좋게 넘겨주더라고요. 속도 깊고 마음씨도 따뜻한 것 같아서 우리 딸이랑 잘 어울리겠다 싶었죠. 식사를 잘 하고 다음에 보자는 인사를 하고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남편은 술 한잔 걸치고 온다고 해서 딸과 함께 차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기분이 좋아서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있는데 딸이 갑자기 깊은 한숨을 쉬더니 저에게 아빠랑 이혼하려고 하는 생각 혹시 가지고 있냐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너무 훅 들어온 질문에 이게 무슨 맥락인가 싶었어요. 오늘 지 아빠 창피한 모습 때문에 그런가 하는 생각에 걱정도 들었습니다. 뭘 그런 걸 물어보냐, 왜 그러냐고 하니까 엄마도 오늘 만나본 사람 마음에 들지 않냐면서 말을 이어가는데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자기 앞길 때문에 그러는 건데 딱 10년만 더 살고 이혼하면 안 되느냐고 하는 겁니다. 너무 당당하게 그렇게 말을 하니까 순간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동안 엄마 효도는 자기가 다 시켜준다고 했던 딸이 하루아침에 저렇게 나오니까 헛기침이 다 나왔어요. 제가 오늘 이혼 이야기를 꺼낸 것도 아니고 딸에게 말을 한 것도 아닌데 먼저 이렇게 언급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무슨 일인가 싶었죠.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니 딸이 하는 말이 상대 측 집안이 그래도 꽤 배우고 좋은 집안인데 우리 집 조건은 안 좋더라도 부모님 건강하게 살아계시는 것 정도는 되어야 할 것 같아서 하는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집에서 며느리를 고를 때 이혼 가정이 아닌 사람을 선호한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엄마 그동안 고생한 거 아는데 나를 위해서라도 조금 더 희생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아까 아빠를 봤지만 그래도 엄마가 좀 참아주면 좋겠어.
저는 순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었어요. 적어도 저희 딸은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옆에서 봤기 때문에 제 편일 줄 알았습니다. 물론 제 편이 되어줄 거라는 것도 욕심이라는 걸 알지만 그래도 어떻게 같은 여자인 딸이 그럴 수가 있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나도 엄마가 나를 어떻게 키운지 알아. 근데 내 인생도 있잖아. 그리고 내가 살아갈 날이 훨씬 많고. 엄마가 조금만 더 참아주면 내가 나중에 효도할게요. 이 말을 듣고 있는데 저희 딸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혼한 가정이라고 해서 너를 안 좋게 볼 집안이면 굳이 거기로 가야 하느냐고 했더니 그럼 엄마가 더 좋은 사람 소개해 줄 수 있냐면서 까칠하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어쩜 이렇게 싸가지 없이 말을 하는지 순간 욱해서 네가 무슨 상관인데 엄마한테 이러라 저래라 하는 거냐고 이야기를 했죠. 엄마 인생도 있는데 너를 지금까지 키워준 것은 생각도 안 하고 뭐? 내가 네 인생을 위해서 사는 꼭두각시야? 하면서 악을 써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딸은 아무 말도 안 하고 한숨만 쉬었고 저는 기분이 너무 상해서 내려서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냉수를 벌컥벌컥 들이키면서 아무리 생각을 해도 가슴이 진정이 되지 않고 억울함만 복받쳐 우르더군요. 내가 지를 어떻게 키웠는데 고맙다고는 못할 망정 자기 앞길 막지 말라고 저딴 말이나 해. 천불이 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남편 복 없는 년은 자식 복도 없다더니 그 말이 딱 맞는 것이었죠. 그러고 며칠 딸아이한테 연락을 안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까지 화를 내본 적이 처음이라 당황스럽기도 했던 것 같아요. 남편은 이런 일을 아는지 모르는지 술이 떡이 되어서는 들어오고 딸이 잘 들어갔는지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3일 정도 지났을까? 딸이 집으로 엄마 좋아하는 전복죽 가져왔다고 하면서 와서는 살갑게 굴더군요. 저번에는 자기가 너무 미안했다고 하면서 엄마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니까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됐는데 너무 자기만 생각한 것 같다고 이거 먹고 기분 풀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도 딸이 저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구나 싶어서 엄마가 결혼 생활 내내 얼마나 고통스럽게 산지 알면서 네 결혼 잘하자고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라며 넋두리를 했습니다. 아무리 잘 살고 싶어도 엄마 인생까지 재단하려고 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딸은 자기가 다 이해한다면서 자기도 아빠의 그런 추한 모습 때문에 순간 걱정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는 부모님 모두 화목해 보이고 건강을 챙기시면서 우아한 모습이었는데 우리 집은 그렇지 않아서 혹시 이혼이라도 이야기가 나오면 어쩌나 싶었다고요? 그러면서 딸이 눈물까지 글썽이는데 항상 강해 보이던 아이가 그러니까 마음이 좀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딸을 다독이면서 네가 그 정도로 가치가 없는 애도 아니고 엄마도 너 키우느라 많이 공을 들였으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해줬죠. 딸은 고맙다고 하면서 제가 마음이 좀 녹아내린 것 같다고 느꼈는지 그러니까 이혼은 안 하겠다, 10년 동안은 그대로 살겠다 이렇게 약속만 해주면 안 되겠냐고 자기 핸드폰에 녹음만 좀 해놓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얘는 지금 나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지 뜻대로 하려고 이렇게 행동하는구나 싶어서 너무 화가 났어요. 제 입 앞으로 휴대폰을 가져다 대려고 하는 딸의 손을 쳐버리면서 다 때려치우라고 했습니다. 네가 지금 엄마를 놀리는 거냐면서 그 집안에 시집 갈 거면 나랑 연 끊고 알아서 하라고 해버렸죠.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시겠어요? 제 인생이 장난도 아니고 이런 취급을 당한다는 사실이 그동안의 세월을 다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자 딸은 안색이 돌변해서는 엄마가 돼가지고 이 정도도 못해주는 게 말이 되냐고, 엄마만 힘들었던 게 아니라 자기도 힘들었다면서 인상을 쓰고 소리를 빽빽 질렀어요. 그때 남편이 외출하고 돌아와서는 이런 모습을 보며 왜 이렇게 소란스럽게 하냐고 했죠. 그러자 딸 눈이 돌아가지고는 아빠가 그동안 인생을 똑바로 살았으면 내 혼사길이 이렇게 막힐 위험에 처하지도 않았을 텐데 왜 엄마를 그렇게 고생시켜가지고 나한테까지 피해가 오게 하는 거냐면서 따지고 들더라고요. 남편은 술도 조금 되었겠다. 딸에게 싸가지 없는 년이 말을 함부로 한다면서 손을 올리려고 했고, 딸은 경찰을 부르겠다고 하면서 어떻게 인생을 살면 딸한테까지 피해를 주냐면서 대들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데 머리가 띵하면서 하늘이 핑 돌더니 그 자리에 픽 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해서 속이 뜨거웠고 가장 많이 희생을 한 사람은 나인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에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버렸어요. 니들이 내 마음을 생각하기는 하냐고요. 마음대로라면 연 끊고 살고 싶다고 잃어버린 내 인생 다 보상하라고 하면서 물건을 다 던지면서 울었습니다. 딸이랑 남편은 저를 멍하니 쳐다보고만 있었고 니들을 위해서 고생하고 참고 살았던 내가 불쌍하다며 짐을 싸서 그 길로 나왔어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난 상황입니다. 저는 딸 하나만 보고 살았는데 이렇게 되어버린 이상 제 살 길을 찾아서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집으로 돌아가는 날은 모든 것을 뒤엎고 이혼하는 날로 생각하고 있는데 용기도 필요하고 객관적인 조언도 필요한 것 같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의견 부탁드립니다. 남편도 그렇지만 딸도 너무 이기적이네요. 쓰니님이 너무 착하시고 참고 참았던 것은 다 같이 좋자고 생각하며 행동했던 쓰니님의 최선이었으니 자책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지는 쓰니님 스스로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행동하셨으면 좋겠네요.